그, 거기는 무조건 전부 다 냉면 아이가.
괜찮던데.
예.
비빔면하고 물비빔면.
예, 반반 있더라.
반반, 반반 드시면 됩니다.
양 많던데.
그 다른 거 추천하실 분 또 추천하시면 돼요.
먹고 싶은 거.
우리 부처님한테, 우리 부처님, 우리 부처님, 부처님 아야, 부처님 맞지?
예. 저는 냉면, 그 다음에 국제시장의 거인 통닭.
부처님. 아, 똑같은 거.
아니, 일단 먹고 싶은 것만 얘기했다. 정하는 건 알아서 정하시지.
그럼 냉면 하자.
냉면도 시켜 먹고, 비빔면도 시켜 놓고.
아, 반반으로 나요.
반반, 반반 시키면 돼.
이제 목도리 많이 와갖고 <laughs> 이제 더 하겠다.
통닭 먹다 사.
저 오늘 아침에 집에 가가지고 이거 실란트였었거든요. 타이어 빼고 tubeless 했거든요.
어, 역, 였구나. 어, 어,
해가 올라고.
그게 뭐 말이야?
이거 주부 빼는 거 있다.
어,
어.
이게 타이어가 임마가 바람 빠진 상태로 오래 나왔는가. 요, 요가 자글자글해가 실빵꾸 싹 나 있어가지고 안 되겠대.
어. 아, 와리 갚는 거배.
도로 빼고 주부였습니다.
아,
그거 한다 시험 많이 버렸군요.
뒤, 뒤, 뒤에도 똑같고.
예, 뒤에도 일단 눈으로 볼 때 비슷한 상태라서
어.
어, 하얀색 까리한데.
타이어가 기름기, 기름기 다 빠졌네.
어?
타이어를 갈아갖고 하든지 안 그러면 주, 주부를 한 개 사놓든지 해야지.
동생이 하얀색이 또 까리하다.
거의 아직 안 왔잖아.
어, 이것도 걔 나 똑같은 거네.
정상. 어? 정상 아직 안 왔다.
일단, 일단,
어?
그래.
튜브를, 그 엑스티급이니까.
정상 갈로 멀었다.
한 개짜리네.
다 왔다지, 정상.
우선 싱글로 많이 온다.
야, 저거, 저, 그것도 한 개다.
어디?
맞지?
전기, 전기도 아직도
누구, 정목거도.
정무거. 정무거도 백십, 백십구만
아, 요새 한 개 나오나, 이제.
정상이 안 보이잖아, 정상이.
원 주는데 완전히 십일 킬로그램 밖에 안 나가. 십 킬로그램 밖에 안 나가.
한, 한, 주, 한, 백, 한 이백 더 가야 되거든,
백십만 원인데 십, 십, 십 킬로그램 밖에 안 나가. 정무 최고, 최고 맞지?
예?
이거 내가 똑같은 거네, 이거.
혹시 네 자전거 가성비가 최고라며?
기아 반스.
어.
저는 괜찮은데.
어, 가성비 백만 원 정도 주는데 가성비가 최고라.
저는 마음에 듭니다. 그냥 백만 원 안 넘습니다.
백십.
백십.
영호아, 이제 바깥 타볼래?
몇만 원이고, 예?
천원 모자란 백십.
바깥 타볼래? 생짜에 체험 한번 해야 되겠나, 니?
생자 근데 이거 내리막이라서 별 그게 없다.
이, 이 내리막이다.
어디가?
야, 근데 이게 내리막이다.
천마산 그거 안 가고야?
요 꼭대기 올라가려고.
어디 말입니까?
아니, 정모 왔는데, 그, 바위, 바위를,
아니, 저, 아니, 괜찮습니다.
바위는 가지고 그래, 내리막이라.
그, 아유, 내리막이야.
어.
산에서 내리막이 있어요.
어.
우리가 존나 올라가는 거.
요 이제 조각공원까지 내리막이고 그 전망대까지 살짝 오르막 있고.
그렇지. 전망대까지는 그냥, 그냥 걸어 올라가야 돼.
오늘입니까? 오늘입니까? 어, 저, 지금 자동차로 올라왔는데 좀 이따가 내려가서 해드리면 안 되겠습니까? 빨리 이제. 아, 저녁 아홉 시에요? 어, 예. 어, 아, 예, 알겠습니다.
아, 오늘 습기가 많이 많잖아.
그, 석, 아까 우리 그 영도 나올 때 뿌였더라, 이거.
예, 나중에 하고 내가 보내드리겠습니다.
해무가 쫙 끼더라, 이거.
예, 감, 예, 감사합니다. 예.
갑시다. 심하.
어디 새끼 듣는데?
어? 얘는, 얘는 직업이 참 좋다. 자전거 타면서 주문 받아가 배치도 딱 하고.
김, 김몽산
참 인생이.
야, 니는 아무리 봐도 네이마르하고 비슷하게 생겼다.
그건 몸값이 장난 아니던데.
야, 몸값도 장난 아니다.
마라도나 이가.
아까 저 끌바하고 올라오는 그 처참한 모습을 하나 찍어서 해야 되는데.
아, 저 밑에서 그 이겨서 탔구나.
어.
잘했.
호흡이 안 돼가지고.
그래, 잘했다. 아, 끌봐도 하나의 그거다.
아, 이거 호흡이 안 되네, 이거.
당연히 호흡 안 돼. 지금 내가 봤을 때 니는 지금 제일 잘 타고 있는 것 같다.
엔진은 괜찮은데 에어 클리너가 마시가지고.
맞아, 맞아.
<laughs>
그 적절한 표현이다.
야, 담배가 안 피는데 뭐 때문에 소리 마시간.
배 때문에 그래, 배 때문에.
내가 그래. 흡기에 카본이 많이 끼가지고 지금.
우리 저 십 킬로당 핏줄이 만 킬로가 뛴다.
니는, 니는 표현을 어디 그리 적절하게 하노?
와, 짱.
야, 이거 일단은 나중에 내려올 때 스벨 안 하도록 조심해라.
예.
카본에 많이들 제가 많이 끼었다. 그래도 카본, 가벼운 카본에 뭔가 많이 끼거든. 이상한데. 어? 지금 문제가 있다.
코미디야, 나 코미디.
어? 자전 이상한 소리가 막 나고 난린데 지금. 소리가 얼마나
가지 마라.
많이 나갔네.
안 타서 그래.
어?
자전거 주인 닮았네.
자전거 안 타다 타니까 이상한 건네.
길이 없어. 오!
와! 영호야! 무상이다, 무상이다, 빨리 가라!
이 마사토 빠진다, 이거.
미끄럽다, 이거. 다가리다.
공사하네.
뭔가네?
너무 치우고 만들어야 돼.
이게 찍었어요.
와, 모르겠다, 이게.
아, 깜짝 뛰어.
돌아가고 있는데.
이거 못 간단다.
여기로 가면 요렇게가 졸로 떨어지는 길은 있긴 있는데.
공사 납니다, 공사.
예.
끌바해라, 끌바해라.
들어오지 마요, 이게 미끄러진다.
그거 아까.
정모요 땅 사서 안 되겠다.
아니, 그 나중에 내려갈 때도.
근데 원래 그 소리가 지나나, 체인 소리가.
체인이 아니고, 저 디스크하고 저거하고 마찰 생겨.
응. 응. 그렇지. 안 나는, 안, 안 나는데 나네.
하도 안 타서 그래. 타면 또 괜찮다. 질라면 괜찮다.
육, 육십만 원으로 내가 낮춰야 되겠다.
<laughs> 아이고, 제동이 괜히 내려왔다 싶어다. 정말 다리게 안 나. 올라가서 또 하나 찍어야 되겠다.
너 뭐 하는데 둘이 사이좋게. 야, <laughs> 니네 행복한데 제동이 죽을란다.
같이 동행하고 있습니다.
고맙습니다.
제동아 힘내라.
아, 또 시원하다.
예? 길 따라가면 맞아요.
상황 어디?